안녕하세요. 간화선 수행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 불교 역사에서 간화선이 뿌리를 내리는데 지대한 영향을 준 고봉 원묘선사의 법문집인 선요에서 선시 하나를 인용해 살펴보겠습니다. 고봉은 송원 교체기에 일생을 보냈는데 당말 이후 발전해 오던 오가선종 가운데 위양종, 법안종, 조동종이 약화되고 북송 때 번창하던 운문종까지 영향력을 상실하면서 남송 이후로는 임제종이 선맥의 중심을 차지하였고 고봉은 바로 임제종의 선맥을 이은 임제선사 제18대 적손이고 육조혜능으로부터는 23대손이 되겠습니다. 선요에 등재되어 있는 다음 선시의 의미를 궁구하여 댓글을 달아보십시오. 바다 밑 진흙소는 달을 물고 달려가고 바위 앞돌 호랑이는 아이를 안고 잠을 자도다. 쇠뱀은 금강에 눈을 뚫고 들어가고 곤륜산이 코끼리를 타니 백로가 끌고 가도다. 이 선시 하나만 투득해도 더 이상 수행 공부할 것이 없다고 하는데 각자 참고해보세요. 수행자들에게 청하니 가난한 거지 아이를 면하라. 가난한 거지 아이가 얻은 이 보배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어찌 호랑이 새끼를 잡겠는가?